고시원에서 본가로 돌아온 지 한 달 만에 나는 또다시 집을 나오게 되었다. 집에 있는 게 마음이 아프고 불안해서 도저히 있을 수 없었다. 죽을 만큼 힘들었고 또다시 죽고 싶어졌다. 나는 죽는 것 대신 일단 집을 떠나는 것을 선택한 것 같다. 당장 심신이 너무 고달파서 편한 곳에서 쉬고 싶었다. 모텔은 가격도 비싸고 담배 냄새가 너무 싫어서 에어비앤비를 이용했다. 방도 넓었고 침대랑 베개도 너무 좋아서 편하게 잠들고 일어났다. 가격도 1박에 3만원 정도로 저렴했다. 좀 쉬다 보니 기운이 생겨서 신림으로 방을 알아보러 갔다. 3.5에서 4평 정도 되는 원룸인데 보증금 100에 월세 33만원, 관리비 공과금 포함인 방이었다. 그날 바로 계약해버렸다. 그곳은 신림역에서 버스를 타고 4정거장 정도 가서 10분 정도를 걸어야 도착하는 곳이었다. 앞으로 10분 정도를 걸어야 집에 도착한다. 집에 가는 길입니다. 여기가 골목 골목을 지나고 언덕도 지나야지 집이 나오는데 이렇게 걸어가다 보면은 현타가 오더라고요. 계속 들어가야 됩니다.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사실 일주일 전에 이사 첫날 저녁에 침대에 앉았는데 옆방에서 엄청 시끄러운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잘못 구한 느낌이 들었어요. 근데 당장 갈 데가 없고 또 가계약금 25만 원 날아가는 게 너무 아깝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저는 귀마개 끼면 되겠지. 그렇게 소음이 사람을 그렇게 괴롭게 할 줄 할까? 그냥 귀마개 끼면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하루 종일 귀마개를 껴야 되고 또 휴일에는 옆방도 출근을 안 할 거 아니에요. 평일엔 그래도 아침에 나가고 저녁에 들어오니까 좀 나았는데 옆방 분이 주인분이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좀 조용해졌는데도 제가 볼 때는 이 집 구조 자체가 방음이 전혀 안 되게 지어진 것 같았어요. 계약서를 보니까 2003년도 시기더라고요. 20년 정도 된 건물인데 다른 공인중개사에 전화해서 물어보니까 근린생활시설로 돼 있고 용도가 독서실로 돼 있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용도여서 그냥 칸막이 같은 거를 얇게 해서 한 건지 정말로 소음이 어느 정도였냐면 그냥 숨 쉬는 소리 빼고는 다 들렸던 것 같아요. 기침 소리, 물 내리는 소리, 그리고 물을 내리면 수도관을 타고 배수관을 타고 물이 내려가잖아요. 그 소리까지 다 들리고 진짜 옆방 TV 소리. 그러니까 이게 제가 볼 때는 옆방 사람이 시끄러운 게 아니라 그냥 방음 자체가 안 되는 건물인 거예요. 그래서 양옆에서 그래도 왼쪽 방은 좀 더 조용한 편이었는데도 막 아저씨가 양옆으로 사시는데 막 기침 소리 뭐 그런 게 주기적으로 들리고 통화 소리도 가끔 들리고 뭐 그 카악태 하는 거 있잖아요. 아저씨 드신 분들이 하는 그런 소리가 계속 들리니까 진짜 그런 소리도 들리고 복도에서도 걸어다니는 소리 그런 것도 싹 다 들리고 이게 그러니까 <laughs> 제가 집에 있어도 쉬는 것 같지가 않아서 차라리 이 정도면 차라리 좁아도 고시원이 낫지 진짜. 저는 그래도 예전에 살았던 고시원은 방음이 이렇게 안 되진 않았거든요. 진짜 저는 미쳐버릴 것 같은 거예요. 귀마개를 꼈는데도 그게 약간 약간씩 들리는 그 소음이 깜짝깜짝 놀라는 거예요, 제가. 진짜 이게 정말 <laughs> 진짜 힘들었습니다.